코인 왕자입니다. 자, 미국 대선 승자는 누가 될 것이냐, 이제 해리스가 될 것이냐, 아니면 트럼프가 될 것이냐. 자, 사실 이제 누가 돼도 특별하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 우리가 이제 지금 투자 시장에서 관점을 이제 보는 거니까 시장 관점에서 봤을 때는 어, 이상이 없다고 좀 보고 있고요. 경제적으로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지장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가 좀 봐야 될 거는 어, 누가 되더라도 어, 비트코인에 이상이 없고, 그 다음에는 현재 이번 주에 이제 결과가 나오잖아요. 대선 결과가 나오는데 어떤 그림을 그려가고 있을까, 그리고 앞으로 비트코인 차트는 어떻게 흘러갈 수 있는지 그 두 가지 방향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하락이에요. 하락. 하락인데 뭐에 따른 하락이냐면 조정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오른 거 보면은 이게 지금 오 일 정도 계속 빠지고 있잖아요. 오늘까지 육 일째 파란불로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주봉에서 보게 되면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그죠? 여기부터 시작됐으니까 여기부터 해서 올라갔다 쉬고 올라갔다 쉬고 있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뭐 이걸 가지고 많이 빠진다 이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오늘 아침에 알트코인들을 보니까 막 마이너스 오 퍼센트, 그죠? 마이너스 육 퍼센트. 어제 장중에, 어제 밤에는 막 마이너스 십 퍼센트 코인들이 등장하고 마이너스 칠, 팔 퍼센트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다 줄어들었죠. 그래서 오늘 아침까지 왔을 때는 결국 코인들이 다 이렇게 밑꼬리가 좀 달린 상태고 퍼센테이지는 요 정도 빠졌다. 근데 이렇게 빠진 애들도 막상 가서 확인을 해보니까 그렇게 많이 빠지는 게 아니에요. 진짜 그냥 비트코인 그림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앞전에 이렇게 올려준 게 있어서 올려준 게 있다 보니까 그거에 따라서 좀 내려온 거. 그리고 바닥에서 못 간 애들도 어떻게? 여기서 좀 올렸다가 요 정도 온 것 뿐이지 뭐 그렇다고 아예 최근 바닥을 찍은 것도 아니고 어, 타격을 받아서 막 망가진 건 아니다. 대신에 이제 비트코인이 한 육 일 정도 조정 받았는데 한 십 일 정도 조정받은 코인들도 있긴 있어요. 올려놔서 계속 밀린 애들. 근데 특별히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는 지금 어떻게? 예, 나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 이제 대선은 그냥 외부 이슈로 작동이 좀 되는 건데 만약에 누가 되든 상관이 없다고 좀 보여지지만 혹시라도 부작용이 발생이 된다면 빠질 수 있는 가격대가 구천만 원까지입니다. 자, 여기까지 어, 제가 보고 있는 거는 한 구천에서 구천백십 정도면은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것도 여기까지 빠진다고 장담할 수는 없거든요. 근데 지금 구천오백칠십인데 지금 자리에서 어, 그래도 뭔가 좀 안 좋아서 타격받으면 어떡하냐 했을 때 가격이 구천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오, 오, 한 오 퍼센트 정도 그래서 한 오에서 육 퍼센트 정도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건데 그 정도는 괜찮습니다. 왜? 알트코인들한테는 약간 좀 지장이 있을지 몰라요. 마이너스 오 퍼센트면은. 근데 비트코인한테 자체적으로는 문제는 없습니다. 이게 지금 상승 흐름이 보면은요, 지금 최근에 이어진 게 아니고요. 이번에 반등 포지션이 나타나면서 구월자부터 시세가 바뀌고 있는데 이 시세 바뀌는 것도 결국에 연장선이 된 상태고요. 어디부터 시작이 됐냐? 이십삼 년부터 시작해서 아직까지 끊어지지 않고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잠깐 눌려서 뭐 구천 원 온다고 해도 별 문제가 없어요. 이거 오른 거 대비로 따지면, 어, 전체적으로 한 삼분의 일 자리에서 조정을 받고 있는 거기 때문에 타격감이 생각보다 깊지는 않을 거다. 자, 두 번째는 상승이 되었을 때예요. 상승이 되었을 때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가격이 막 크게 많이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현실적으로 좀 봐야 되는 거는 일억 천 정도까지 보면 되는데 지금 구천육백으로 그냥 잡고 일억 천이라고 했을 때 대략 한 오에서 육 퍼센트 정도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집니다. 이 정도까지 가게 되면 비트코인이 단기 과열이 아마 걸릴 거예요. 그래서 조정이 좀 나올 텐데 일억 천까지 가게 되면 문제는 뭐냐면 알트죠. 그래서 지금 너무 이론적이거나 외부 이슈에 신경이 많이 쏠려 있으면 사실 지금 볼 수 없는 시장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어, 지금은 이제 눌렸다가 어차피 빠진 게 벌써 육 일이 되었고요. 고점 대비 거의 한 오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고 있고 있거든요, 최근에. 예, 그래서 조정도 많이 지금 내려온 상태예요. 그래서 오늘자에서 비트코인만 그냥 보게 되면, 어, 조정, 오늘 종가가 이제 만들어졌기 때문에 조정이 마무리된 상태로 봐야 됩니다. 거의. 근데 마무리된 상태인데 변수가 있을지 모르니까 구천만 원까지 열어두자고 한 거고요. 상승하게 되면 일억 천까지는 열어놔야 된다. 현실적인 가격에 대해서는. 자, 그런데 이제 그때 이 타이밍 때 이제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러면 올랐다가 조정받고 구천 찍고 가는 거, 아니면 여기서 멈췄다가 그냥 여기서 가는 건데 결국 방향은 가는 쪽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미 대선이라는 거는요, 우리가 일시적인 현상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코로나도 아니고 진짜 그냥 잠깐 왔다 가는 외부 이슈 있죠. 예, 그냥 그 정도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과거의 주식시장이나 코인시장을 또 보게 되면은 막 엄청나게 요동치진 않았어요. 막 이렇게 막 들쑥날쑥하고 이렇게 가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일관되게 방향을 잡아줬었고, 주식시장에서도 어 그냥 코스피, 코스닥 기준으로 보게 되면 낙폭 과대가 발생한 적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조정이 나타난다고 하더라도 어 그냥 넘어가는 게 좋다. 근데 문제는 이번에 터질 수 있는 코인들이 상당수 많아요. 터질 수 있는 코인들이 많은데 알트코인 집중을 해야 됩니다.
알트코인을 만약 보유하고 있지 않다고 한다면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만 봐도 되는데, 나는 비트보다 또는 메이저보다 알트코인들이 많다 이렇다고 한다면은, 특히 시총 낮은 애들이 많다면 이번에 관심을 갖고 준비를 좀 해봐야 돼요. 근데 저는 오히려 타이밍 좋다고 생각합니다. 뭐냐면은 지금 만약에 미리 알트가 터졌으면 많이 올라갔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이제 대선이 어차피 이번 주로 왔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결과를 보고 등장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좀 잘 됐다. 그러면은 어차피 미 대선은 지나가야 되는데 가장 최근에 있을 만한 이벤트 거리가 지금 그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끝나고 나면은 본격적으로 얘네 쪽으로 어 좀 힘이 많이 쏠리지 않을까. 그래서 거래 증가 예상도 되고요. 왜냐면 이게 우리가 이벤트 종료가 되면 현실로 돌아옵니다. 뭐가 이게 차트가, 코인 차트라는 게 이벤트 때는 막 들쑥날쑥하고 뭔가 조정도 받고 막 가니 못 가니 이러는데 막상 딱 끝나잖아요. 그럼 다시 제자리를 찾아가요. 그 제자리를 찾아가는 시기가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어, 그래서 별로 그 중요한 내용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 대선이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영향을 주는데 투자 시장에 있어서는 아주 그냥 잠깐 들렸다 가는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나쁜 쪽으로 해석할 필요는 굳이 없다. 예, 그래서 어, 종료가 되는 대로 알트코인들이 터질 수가 있고, 또는 어, 대선이 거의 진행 중에 막바지 결과가 나오기 전에 이미 코인 시장에서 어, 좀 진행되고 있는 하락 또는 상승이 먼저 움직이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대선이 아마 만약에 오늘이라고 했을 때 오늘 한 시에 끝난다. 그럼 한 열한 시나 열두 시 정도가 되었을 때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코인 시장의 흐름이 달라질 거예요. 왜? 거의 끝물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시작이 빨리 되고 끝이 나야지 이런 결과를 볼 수가 있는데 악재가 아닌 호재로 접근해야 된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뭐 아무거나 그냥 막 랜덤으로 하나 볼게요. 그냥 뭐 더그래프다. 그러면은 지금 더그래프는 다시 바닥에 온 것 같아요. 그죠? 밀렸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보게 되면 최근에 저점이었던 이 구간에 다시 빠져서 내려온 상태로 좀 보여지는데, 그래도 어떻게 저점을 자리를 깨고 있진 않죠. 부셔서 다 망가뜨리고 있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요런 못 간 코인들조차도 어떻게 나쁘게 볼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못 간 게 어, 이번 이벤트로 끝나서 어, 마무리가 된다고 한다면 상승 쪽으로 무게를 둬야 된다.
이번에 차라리 이제 이런 그림이 안 나와준 게 참 다행이죠. 빵빵. 앞전에 미리 갔다 온 애들은 좀 눌리고 있는데 아예 못 간 애들은 거의 제자리거든요. 살짝 올라가 있거든. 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고려했을 때 과연 이번 대선에 대한 이슈가 코인 시장에 나타날 수 있는 작용이 부작용이냐, 어, 아니면 긍정적인 내용으로 인해서 상승이 나올 건지를 어, 어느 정도 분별해 볼 수 있는 사이클이 좀 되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제 그 알트코인들이 올라갈 수 있는 조건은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습니다. 근데 안 가고 있죠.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한 방에 대한 결과가 등장할 것 같아요. 중요한 거는 십일월이 지금 시작됐기 때문에 십일월에 알트코인들을 주력해서 봐야 되는 가장 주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결국 비트코인 빼고 이더리움부터는 다 알트코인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실질적으로 과거와 다르게 여기는 이제 과거로 보고 현재로 본다 그러면 지금 이때 당시 비트 알트하고 현재 비트 알트하고는 다릅니다. 뭐가 다르냐면 어, 점유율이 달라요. 자, 이게 왜 달라졌는지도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과거에는 어떻게 사이클이 한번 물려버리면 그냥 같이 움직이는 패턴인데 이번에는 어떻게 알트코인들이 힘을 못 썼다. 그래서 사실 이제 하루 반등이 나오고 나서 그 뒤로는 별로 효과가 없었기 때문에 과연 점유율이 어떻게 되었냐. 비트 중심의 과거에 점유율이 높았다고 한다면 지금 점유율은 동등한 어느 정도 비율상 비율상 동등한 거예요. 어, 레벨로 동등하다고 볼 수 없겠죠. 그래서 비율상 어, 비슷한 라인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이것 또한 어, 검토를 하면서 갔을 때 어, 이번에 대선이 끝나고 나면은 오히려 더 좋은 시장이 올 수 있다는 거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